눔바니로 떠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잠깐만. 오케이, 여러분들 잘해봅시다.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상대 윈디인 것 같아요? 뭐 당연한 건가?
정크랫. 우리 솔저님 날라다니.
상대 윈스턴 이쪽으로 뛰는 거 제가 최대한 막아드릴게요. 이 층으로 뛰는 거.
일 배.
hiding하고 이제 곧 올 것 같은데? 온다. 아, 못 막았네.
디바피
우리 아나님 이 포지션 바꿨구나. 상대 윈스턴 힐 밴에 필.
디바 원 디바 원 윈스턴 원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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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인데? 어디 갔지? 나이스 컷. 맥, 워치 아웃 맥크리. 정크랫 대형의 백방. 나이스.
저 그냥 오른쪽 이 층에서 프리 힐 할게요.
네네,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면 온다. 뽕스터 도착할 것 같습니다. 어이구야. 어이, 포지션 애매해지고. 상대 초월.
아쭈님 머리 좀. 한방 넣었어.
잘 가라! <laughs> 오른쪽에 정크 이 층에
이 층 힐 줬어, 아쭈님.
되겠네.
야, 하나 어그로 끌어줘.
정글 리피 정글 리피 정글 리피 정글 원 원 원.
정크 조심. 아, 정크 피 오케이. 아, one one 오케이 오케이. 아, one one one. 아, 아깝다. 안돼 안돼.
마지막 가자, 마지막. 마지막 가자. 해봐, 어디 팔아봐.
타이어 와요. 오, 나이스.
나이스. 어디 일로 와봐.
자폭. 도망쳐서 맞은 것 같은데 오히려.
그니까.
되게 시원하시네. 왼쪽 이 층으로 정크 올라왔어요.
겐지궁 있어요? 정크리베. 이게 아니네. 겐지필, 겐지필! 어.
나이스. 우리 윈스님 어떻게? 나이스 컷.
원숭이 지웠어요. 여기 원숭이 와봐.
거점에 디바.
여기 원숭이.
오.
남은 시간
오, 다 지나가네.
여기 좀, 여기, 여기 원숭이 있다니까? 지웠다니까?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계속 안 봐줘.
아, 이거 제 실수예요.
응? <laughs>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오케이. 에 이제 거점으로 오시, 오시면 아 힐 밴이네. 거점에 트레이서 역행 빠지고 다시 정면
아차님 갈래요? 정급필! 낙해봐, 낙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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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드리고 있어요. 아 볼륨까지 켰는데 아까
그 고래가 잘 찍고 있다.
트레 역행 빠지고. 와 뽕 쏘냐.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에 제가 약간 버티고 있을게요. 위험하면 바로 뺄게요. 바로 뺄게요.
나 원숭이 반피거든요? 이거 해킹 해줄게, 내가.
오케이.
나 정크, 정크.
나이스!
그, 원숭이 잘하네.
나 아나님 죄송해요 못 지켜서.
아, 괜찮아, 괜찮아. 원숭이님 잘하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기다려봅시다 여러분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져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네, 헤드셋 제일 편하다, 헤드셋 쓰다. 기다려봐, 민수 기다려봐. 나 지하 가서
오, 오 상대 탱커 다 떨어졌어요? 두 배 있어요. 다시 왼쪽 이 층으로. 야타나카 이 층에 루시우만. 아 죽었다. 집중해서 밀어봅시다 여러분들.
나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갔다가 올 거거든요?
네네.
그거 노려봐요.
오케이.
막아요. 아이씨, 못 쳤. 아, 글로 가면 안 되지.
아 메가 터진 거 아깝다.
나 돌 빼야 되는데.
우리 윈스님 어떻게 어떻게
아, 너무 빨리. 좁은 구간에서 두기가 유리해서 돌점 빼야 돼.
시프트 다시 이 층 층.
야, 다 필.
화이팅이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들어갑시다.
준비 지었어, 준비 지었어.
솔저궁 나이스 콜. 야라 야라. 지하 지하 지하. 다시 다시 거점 포인트. 나이스.
야, 지었다! 어, 미쳤다, 방금.
어, 이제지. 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저렇게 비비면 오래 못 가. 지죠.
너가 방금 송 하나 채워.
잘 비볐다. 예. 고생하셨어요.